오늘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말씀 제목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갈라디아서 2장 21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에 대해 자기가 얼마나 많은 오류를 범하고 있었는지 그것을 알게 된 순간 벅찬 가슴을 진정시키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는 모세오경과 구전 율법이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는다고 선언하고 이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차별 없이 구원을 제공하는 복음의 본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육체의 죽음을 넘어 얻을 수 있는 소망을 강조하며 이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고 강조하면서 이는 율법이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 자신을 가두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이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해당한다고 설명합니다. 바울은 19절에 말하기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라고 말하면서 세상의 원칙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것인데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라고 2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믿음과 그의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고 있고 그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믿음을 통한 구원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